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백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미주백 어머니 계좌 삼월 사 주차 주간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 어제는 초반부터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다우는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이 점 칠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일 점 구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맵을 보시면 온통 빨갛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삼 퍼센트 넘게 하락, 애플 이 점 육육 퍼센트 하락, 아마존 사 점 이구 퍼센트 하락, 구글 사 점 팔구 퍼센트 하락, 메타 사 점 이구 퍼센트 하락, 메이저들이 모두 많이 빠졌습니다. 이번 주에는 변동폭이 컸습니다. 역시 관세 이슈인데, 하지만 어제는 연준이 생각하는 중요한 지표인 피씨이 물가지수 예측치보다 높은 영 점 사 퍼센트가 나왔는데, 보시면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년 대비해서도 높은 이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이 생각하기에 소비 심리는 급격하게 하락 중입니다. 이전에 육십사 점 칠에서 이번에는 오십칠로 소비 심리가 많이 안 좋아지고 있고요. 즉 물가는 오르는데 소비는 안 좋다? 이건 스태그플레이션 증상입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어제 많이 하락했고요. 다행스러운 부분은 목요일날 발표했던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크게 변화 없이 이십이만 사천 건이 나왔고요. 연속 실업 수당 청구 건수도 예측치보다 약간 높은 백팔십구만 이천 건이 나왔습니다. 채권 시장의 중요 지표인 십 년물 채권 금리는 마찬가지로 지난주와 비슷합니다. 현재 사 점 이사팔 퍼센트입니다. 이런 상황에 페드워치를 보면 지난주와 비슷하지만 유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소폭이지만 상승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가 이 점 일오 퍼센트 하락, 나스닥 사 점 삼팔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이 점 구칠 퍼센트 하락, 코스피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씨엔엔 공포지수는 지난주 이십오였는데 이십이로 극심한 공포로 바뀌었고요. 유가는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한 배럴당 육십구 점 삼육 달러입니다. 최근에 상승했다가 약간 꺾였습니다. 환율은 계속해서 천사백오십 원을 넘어선 달러당 현재 천사백육십구 원입니다. 그리고 어머니 배당 주식 일주일 동안 등락을 살펴보면 TQQQ 일 점 팔팔 퍼센트 하락, GPIQ 삼 점 사사 퍼센트 하락, GPIX 이 점 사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평가금 이백육십만 원 하락했고 총 평가액은 일억 이천육백이십칠만 원입니다. 현재까지 주식만 수익금 천육백이십칠만 원에 수익률 십사 점 칠구 퍼센트이고요. 배당금 천사백오십만 원 포함하면 수익률 이십칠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참고로 어머니 계좌는 원금 일억 일천만 원 고정입니다. 그리고 매달 약 칠십만 원 이상 배당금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 삼월 사 주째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면 삼월의 마지막, 그리고 사월의 시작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